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요즘 집에서 이제 언더싱크 정수기라는 거를 구매하셔갖고 직접 설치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 정수기 설치 자체는 이제 정수기 모델에 따라서 설치 방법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 각 모델의 뭐 설명서나 매뉴얼 같은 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 정수기를 이제 조립할 때, 설치할 때 사용하는 이 정수기 피팅 부속이라는 제품에다가 호스를 연결했다 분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수기를 설치할 때 이 피팅 부속이라는 데다가 이 호스를 연결해 주셔야 되는데, 이 연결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정수기 피팅 부속에 이제 호스를 꽂을 수 있는 이런 구멍이 있는데, 자, 이 구멍에다가 호스를 갖다 대고 그냥 꾹 눌러주면은 설치가 완료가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호스를 꾹꾹 당겨서 제대로 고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자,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호스를 당겨서 설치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뭐 이렇게 일자가 됐든 뭐 기역자가 됐든 아니면 이런 T자 같이 다양한 부속들을 조합해서 여러분들이 정수기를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방금 보신 것처럼 이제 이 조립하는 방식은 굉장히 쉽지만 생각보다 이 호스를 분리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피팅 부속의 경우에는 이 내부에 고무로 된 오링이 들어있는데, 고무 오링이 이제 오랫동안 쓰다 보면은 경화가 되면서 탄성이 떨어지고 물이 이 부속에서 셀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피팅 부속을 교체해 줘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은 이제 호스를 빼야겠죠. 자, 호스를 빼는 방법은 이 피팅 부속 호스랑 연결되어 있는 부위 보면은 이 위쪽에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면 이게 눌리거든요. 자, 이걸 누른 상태에서 호스를 빼면은 자, 이렇게 호스를 간단하게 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수기를 설치하다 보면은 어, 이런 정수기 호스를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서 이제 시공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데 이 호스를 이제 자른다고 일반 가위로 그냥 썩둑썩둑 잘라서 쓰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어, 일반 가위를 이용해서 이 정수기 호스를 자르게 되면 절단면이 거칠거칠하고 이제 뾰족뾰족하게 이제 마감이 되는 경우가 많아갖고 이 피팅 부속에 낄 때 이제 고무 오링이 손상되면서 물이 샌다거나 아니면은 이 결합 자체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물이 셀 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자, 이렇게 생긴 정수기 호스 전용 커팅기가 있거든요. 자, 요런 제품으로 사용해서 잘라주시면은 절단면이 아주 매끈하게 마감이 되면서 정수기 시공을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사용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커팅기를 벌려주시고 호스를 끼워주신 다음에 자, 눌렀던 거 놓고 이 끝부분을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예, 매끈하게 마감이 되면서 절단이 됩니다. 자, 이제 이어서 벽에 붙어있는 수도 앵글 밸브에서 정수기 쪽으로 이제 호스를 뺄 때 사용하는 부속 정수기 아답터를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싱크대 이 하부장 문을 열어보시면은 벽에서 자, 이런 식으로 앵글 밸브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보통 이 오른쪽에 달려있는 이 앵글 밸브가 냉수고 왼쪽에 달려있는 게 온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정수기에 연결하는 거는 이제 냉수로 해야 되기 때문에 온수는 제껴놓고 생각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정수기 쪽으로 호스를 하나 빼려면은 여기에다 이제 아답터 부속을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데, 자, 일단 부속을 설치하려면은 일단 물을 잠궈줘야겠죠. 냉수 쪽 앵글 밸브를 자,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물을 잠궈주세요. 그 다음에 싱크대 수전으로 올라가는 요 고압 호스를 자, 이렇게 풀어서 빼줍니다. 그 다음 이 정수기 아답터라는 제품을 방금 고압 호스를 뺀 그 자리에다가 그대로 끼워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이 아답터를 끼울 때 이 아답터 안쪽에 고무 패킹 같은 게 들어있기 때문에 테프론 테이프 같은 작업 안 하고 그냥 바로 끼워주셔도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신 상태에서 아까 전에 뺐던 싱크대 고압 호스, 냉수 호스 있죠? 그 냉수 호스를 이 아답터 위쪽에 나사산 있는 부분에다가 체결해 주시고 꽉 조여줘야겠죠? 뭐 몽키 스패너 같은 걸로 꽉 조여서 설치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호스를 연결해주면 되는데, 자, 호스를 연결하기 전에 이 호스에다가 방금 뺀 너트를 이렇게 끼워주시고 호스를 이 물이 나오는 투수구 쪽에다가 잘 맞춰서 끼워주신 다음에 자, 너트를 돌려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고 살짝 당겨서 설치가 잘 돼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이 호스는 이제 정수기로 연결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정수기 아답터 설치가 완료되겠고요. 자, 이렇게 위쪽에 있는 밸브로 물을 틀었다 잠갔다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래쪽에 앵글 밸브 손잡이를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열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호스를 뺄 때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호스에 보면은 이렇게 뭐 이게 빨간색일 수도 있고 파란색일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생긴 클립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은, 자, 호스 연결 부위에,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끼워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건 정수기 피팅 안전 클립이라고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꾹 누르면은 호스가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게 뭐 정수기 아래쪽에 뭐 호스를 건드린다거나 의도치 않게 이 부분이 눌려서 호스가 빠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 호스가 불의의 사고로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클립을 끼워 놓게 되는데, 만약에 이런 클립이 끼워져 있으면은 이 부분을 아무리 눌러봤자 호스가 안 빠지기 때문에 혹시라도 클립이 있으면은 클립을 자, 이렇게 제거하신 다음에 눌러서 호스를 제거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호스를 이렇게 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언더싱크 정수기를 설치할 때 필요한 정수기 피팅 부속과 정수기 아답터 제품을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혹시 집에서 언더싱크 정수기를 직접 설치할 생각이 있으신 분이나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정수기의 이 피팅 연결 부위에서 물이 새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참고해서 직접 정수기 설치나 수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